대통령 긴급조치 제일 호 일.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, 반대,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제의 행위를 금한다.
이 조치를 비방한 자는 사형.
굵은 눈물 붉은 피 흘리며
너무 세상에 다 알아서 절대로 못 죽인다. 그랬는데도 죽였어요, 죽었어요 이렇게. 우리나라가 이래요. 사람 죽인 사람도 벌 안 받고 그냥 사는 나라예요.
진짜 리얼하다.
신발 좀 신겨주시지. <laughs> 저희 마음이 아파요. 괜히 더 아파요.
네.
친애하는 국민 여러분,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들어가면 본회의장과 이어집니다.
얼굴을 맞아 피 흘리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.
끝까지 싸워 나가겠습니다.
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투표수 삼백 표 중 가 이백네 표.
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!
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. 바람에 흔들리는 건 뿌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리.